이때부터 망하는 사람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럼 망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해야죠? 돈 있는 사람들이 도와줘야 됩니다. 아멘 하세요. 사도행전 10장에서 고넬료에게 하나님께서 응답을 하실 때 너의 기도와 너의 구제가 나에게 상달되었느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문에 들어갈 수 있고 문이 열릴 수 있는 비결은요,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데 그 기도는 항상 하나님 거머리처럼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가 아니라 기도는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구하는 겁니다. 내 중심을 벗어나는 게 기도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당신의 문을 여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그 안으로 들여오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구제입니다. 구제는 이웃을 향해서 문을 여는 겁니다. 그래서 이웃에게 나의 사랑과 나의 에너지를 공급해서 그들의 연약함과 그들의 부족함을 채워주면서 함께 행복하게 살아가는 공동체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게 기도와 구제가 상달되었다는 거예요.